인사이트, 최민서 기자 등호 그룹 빅뱅 출신 승리, 본명 이승현, 삼십삼, 가 구일 출소하며 사회로 복귀한 가운데 승리와 함께 버닝썬 게이트에 연루됐던 최종훈과 정준영에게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. 최종훈은 지난 이천십육 년 일월과 삼월 정준영, 버닝썬 전 엠디 김모씨, 회사원 권모씨, 연예기획사 전 직원 허모씨 등은 멤버들과 함께 여성을 집단 성폭행하고 불법 촬영한 혐의, 뇌물공여 의사표시 및 성폭력 처벌법 위반, 음란물 배포 혐의 등으로 수감됐다. 이후 일 심에서 징역 오 년을 선고받았지만 피해자와 합의했다는 이유로 항소심과 상고심을 거쳐 징역 이 년 육 개월로 감형됐다. 최종훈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만기 출소했다. 정준영도 같은 혐의로 징역 육 년을 확정받았으며 지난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일일에 구금됐다. 정준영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일일 출소할 예정이다. 한편 승리는 성매매 알선과 해외 원정 도박 등 혐의로 징역 일 년 육 개월을 선고받고 복역했으며 이날 만기 출소했다. 당초 십일 일에 출소할 것으로 알려졌지만 이틀 빠른 구 일 수감 생활을 마무리했다.